어머, 저 친구 저거 굉장히 유명한 그 신발 아니야? 우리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의도가 뭘까? What's up 와코탭, 전세계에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제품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마스야드, 전설 속으로 사라진 그 신발, 사라졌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1.0과 2.0 둘 다 산으로 간 가격 때문입니다. 너무 갖고 싶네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우리 매니아들의 마음을 선덕선덕 선덕여왕하게 만든 바로 그 제품이 있습니다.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제품이고요. 심지어는 나오자마자 품절도 되지 않았어요. 이름하여 나이키 오버브레이크 SP라고, 요건 우리 와코탭 중에서 I know nothing but 인스타그램 계정을 운영하고 있는 그 동생이 저에게 빌려준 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사실 발매되고 나서 많은 주목을 받지 못했던 바로 그 칼리지 그레이 제품입니다. 자, 요 제품을 보고 나니 그냥 뭐 리액트 솔에다가 뭐 이것저것 그냥 열심히 한 빈티지 느낌이 나는 그냥 그런 신발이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회색과 이상한 뭐 알 수 없는 색깔이 들어간 뭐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누군가가 물음표를 싹 제기합니다. 칠한 것 같은데 이거? 원래 신발 다른 색인 것 같은데 끈에도 이렇게 뭔가 칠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하면서 요 끈 끼는 부분 있죠? 요거를 싹 뒤집어 봅니다. 어때요 여러분? 색깔이 다르죠? 안에는 지금 색깔이 약간 누런색인데 이거? 이상한데? 이게 새 신발 같지가 않잖아요. 새 신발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든 겁니다. 요 부분을 뒤집어 까봅니다. 어? 뭐야? 이거 주황색인데? 왜 이렇게 칠해놨을까? 아무도 그 정답은 모르는 거죠. 하지만 요거를 어느 용자가 싹 지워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승환이가 그곳을 지운 버전과 안 지운 버전을 함께 빌려주었지요. 이 제품은 먼저 안 지운 버전의 제품입니다. 약간 회색빛이 도는, 이게 University Gray라고 하는 컬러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한쪽 왼쪽 발만 이 친구가 지웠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지우고 난 색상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걸 보면 생각이 나시는 신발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요거예요. 요게 이제 완전히 하늘 끝까지 올라간 마스야드 제품인데, 이거 마스야드 맛인데 요거 요대로 냈다가는 마스야드 톰삭스 형한테 혼날까봐 내기 전에 요렇게 싹 칠했구나 라는 생각을 우리는 간단하게 유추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신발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 제품은 리액트 솔, 뭐 나이키의 최첨단 cushioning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바로 그 리액트 솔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요 바닥도 요 뒤축도 다 칠해버렸어요. 회색으로. 요게 벗겨낸 색깔입니다. 벗겨낸 것은 밑에 이렇게 검정색으로 아마 미끄럼을 방지할 수 있는, 리액트가 좀 이게 미끌미끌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미끄럼을 방지할 수 있게 검은색을 딱 넣어놨는데 이 부분까지도 싹 칠을 해놨다는 겁니다. outsole은 물론 살짝 티가 나요. 왜냐면 outsole은 어차피 다 없어질 테니까. 어쨌든 요것을 벗겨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아세톤으로 막 이렇게 벗기니까 하세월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전문 업체한테 맡겨서 씬나로 싹 벗겨냈는데 그것도 굉장히 힘든 작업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벗겨내고 나니까 이거 물건이구만. 앞코가 이렇게 까맣고 옆에가 이렇게 마스야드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바로 그 제품이구나. 단점, 뒤에 나이키 로고도 지워진다. 원래는 나이키 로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거까지도 지워지는 그런 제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끈도 안에 있는 쇠끈으로 이렇게 싹 껴보니까 이거 마스야드 맛이 맞구만, 이런 소문이 퍼지면서 우리 매니아들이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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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를 눌러서 바로 품절이 났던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올해 1월 초에 나이키 랩 쪽을 통해서 바로 이 제품의 이 칼라, 칠 안한 컬러, 그 컬러가 발매가 됩니다. 이름은 오버브레이크 포실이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그래서 안 나올 줄 알고 이거를 기껏 벗겨냈는데 사실 오버브레이크의 요 색깔 그대로도 발매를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근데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신발 위에다가 더 씌워서 이렇게 발매를 한 나이키의 의도가 뭘까? 이걸 마케팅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라기에는 뭐 좀 물음표가 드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많은 사람들께서 이 제품을 사서 이렇게 색깔을 벗겨서 신고 계시고 이 색깔 그대로 발매된 제품도 많이들 구매하셔서 신고 계시다는 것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한 20만원대 중반까지 올라갔습니다. 발매가는 16만 9천원이었는데 그런데 1월달에 발매한 안 벗겨내도 되는 컬러는 벌써 40선을 막 넘어갔다는 말이죠. 왜냐?
1.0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1,000만 원에 육박하는 가격을 선보이고 있고, 2.0 같은 경우에는 700만 원, 800만 원 막 이런 가격이거든요. 요 두 가지 맛을 낼 수 있는 컬러를 그냥 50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하시는 겁니다. 많은 소비자분들께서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조던 1 브레드 하이가 좀 비싸니까 그 하이 맛 비슷하게 미드를 사시는 거랑 약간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디올 맛의 스모크 그레이가 인기가 많아지고 그것 때문에 스모크 그레이 미드가 인기가 많아진 약간 그런 현상과도 여러분 맞닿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우리들이 그냥 생각만 해봐도 일반인 친구들은 요 제품이랑 마스야드랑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저거 그 뭐야 그 뭐식 이름도 기억 안 나, 무슨 브레이크 그거 아니야 라고 얘기할 테지만, 그냥 마스야드에 대한 존재만 알고 있는 일반인들의 눈에는 어머 저 친구 저거 굉장히 유명한 그 신발 아니야? 라고 접근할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20만원대 중반에 사셔서 이걸 열심히 벗겨내면, 근데 벗기는 게 진짜 빡세다고 합니다. 요거를 아무리 찾아봐도 쉽다는 사람 한 명도 없었고요. 요거를 요 컬러로 만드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만들면 마스야드랑 비슷하다라고 하지만 여러분 또 진짜 마스야드 옆에다가 놓으면은 정말 참 어우징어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사실 운동화를 700만원 뭐 900만원 주고 산다는 것 자체가 얼마 전에 저기 디올 샀구나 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이 제품 보여드리고 싶었고, 아 그래 나이키가 요거를 그러면은 칠해서 낸 이유가 뭘까라고 한번 같이 추론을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생각할 땐 나이키는 그냥 한번 요 색깔로 재미 좀 볼까 했는데 그런 게 굉장히 많거든요. 요번에 새로 나오는 데이브레이크 비슷하게 생긴 와플 1이라고 하는 모델의 어떤 디자인이 발표가 됐는데, 사카이 LDB 와플이랑 언더커버 데이브레이크를 약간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한정판을 빵빵빵빵 만들어 놓고 보급형을 쫙 팔아내는 게 나이키의 어떤 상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만 많이 중요해요. 합니다만 이거를 그러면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살 수 있게 전국 매장에다가 쫙 뿌렸다면 그게 말이 되는데, 그 논리가 요것도 굉장히 한정판으로 발매를 했어요. 구하기가 너무 어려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50만원까지 올라간 거거든요. 그래서 나이키의 어떤 이 전략이 무엇인가가 굉장히 궁금해지는. 사실 원가는 얘가 훨씬 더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똑같은 재질인데 한 번 더 씌웠으니까. 그런데 resell가는 이 친구가 더 많이 올라갔고 발매가는 물론 똑같고, 왜 굳이 많이 낼 수 있는 거를 색칠해서 이렇게 냈을까? 그러면은 마스야드를 디자인한 톰 삭스가 아, 야 그것 좀 너무 많이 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을까? 뭐 저는 모릅니다. 미국 나이키 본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는 저는 모르죠. 하지만 그 비하인드를 너무나 알고 싶지만 우리는 추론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것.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승환이의 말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작게 나왔다고 하고요.
반업보다도 1업까지는 가야 된다라는 게 학계의 정설이다. 사실 뭐 데이브레이크 어퍼에다가 ISPA 리액트 창을 섞어놓은 거라서 뭐 특별한 임팩트는 없었을 거예요. 이 컬러가 아니었다면. 그렇게 이렇게 빵 내니까 막 별로 우리들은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고 기억 속에서 사라져가고 있었는데 벗기니까 이게 돼 라는 이런 바이럴 마케팅을. 자, 어쨌든 오버브레이크 요 제품은 내년에 이제 언더커버라는 브랜드와 함께 콜라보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할 만한 신발이 될 가능성도 있지 않아 없어 보이지 않지만 나이키 그 마케팅에 숨겨진 그 비밀들이 너무나 궁금해. 이거 11월에 발매됐을 때는 막 끝까지 막 사이트에 남아 있었는데 벗겨지면은 야 짱이네 하면서 막 쭉 오르다가, 그게 국내에서만 있었던 일은 아니거든요. 국내외 모든 스니커 관련한 커뮤니티에서 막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쭉 오르다가 이게 정식 발매하면서 쭉 떨어져서 지금 20대 중반으로 떨어진 거거든요. 오버브레이크라는 이 모델을 이제 언더커버랑 같이 콜라보하는 제품들이 대중적으로 큰 인기를 끌어내는 그런 묘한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내년에도 이 오버브레이크랑 그 언더커버 콜라보들 유출 사진 보면 되게 예쁘거든요. 스니커 씬 밖에 있는 분들이 그걸 보면서 많이 또 스니커 씬으로 유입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혹시 와디의 신발장을 보시고 유입이 되신 여러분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한번 재밌는 오버브레이크라는 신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 뭐야 와디 마스야드 1.0이랑 2.0이랑 다 갖고 있는데 저거 리뷰를 안 했어! 할 겁니다. 곧 하겠습니다. 왜냐, 빌린 거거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